최시원 씨 가족 반려견 프렌치 불도그에 물려서 숨진 한일관 대표 김 사장이 지난해에도 같은 개에 물린 적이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똑같은 개한테 물린 거군요.
네, 똑같은 게 물렸고 당초 이제 이웃 주민은 그때 옷만 찢어졌다더라, 그때 옷이 찢어질 정도로 심하게 물렸다더라 했는데 이걸 취재를 해보니까 그 정도가 아니라 부츠를 신고 있었는데 부츠를 뚫고 이빨이 뚫고 들어가서 다리에 상처를 입었었다고 합니다.
예. 네. 아, 예.
그리고 이게 뭐 물론 같은 분이 같은 개에게 물린 이 부분이 충격이고, 근데 이 반복성은 이미 뭐 슈퍼주니어의 멤버 이특도 물렸고 최시원 자신도 물렸고요.
네.
경찰 홍보단 시절에 코를 물려가지고 한 달 정도 활동에 차질을 빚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개가 사람을 여러 차례 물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죠. 이 아파트 경비원도 물었고요.
하하.
계속해서 반복되었다는 거죠.
네. 이 정도면은 최시원 씨 가족들, 그러니까 개 주인들한테 뭐 법적 책임을 좀 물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게 1년 전에 한일관 대표의 그 부츠를 뚫을 정도로 물었을 뿐만 아니라 또 최시원 씨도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물었다고 하는데 이 과실치상의 경우에는 피해자가 합의하겠다 그러면 처벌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과실치사는 인과관계 판명이 안 되잖아요. 지금 부검이 어려운 상황이니까.
네.
그런데 이 중과실치상이라고 하는 거는 반의사 불벌죄도 아니고 피해자의 의사와 상관없이 처벌할 수가 있고 또 상해까지는 인과관계가 명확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 중과실이라는 거는 중대한 과실이라는 의미인데요.
아, 무거운 과실이다.
아, 예, 이게 중대한 과실이라고 근데 판명을 하기 위해서는 1년 전에 부츠를 뚫을 정도로 물었다.
예.
이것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고 이 사건 직전까지 이 개가 수차례 다른 사람을 물었던 그런 정황들이 드러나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제 정황은 드러난 셈인데요. 물론 이제 증언에 따른 거지만 거기에 대한 뭐 증거 같은 게 필요한 겁니까?
증거 같은 게 필요하죠. 그리고 1년 전에 무는 거를 봤다, 뭐 그랬다 이거 가지고는 부족해요.
예.
사고 직전까지도 이런 일이 계속 발생했었어야 돼요.
네.
근데 아마 사건 직전까지 발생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 개 이름 벅시 이름으로 이 SNS를 운영하는데 거기서 나는 지금 형이랑 누나랑 교육받으러 간다. 일주일에 한 번씩 교육받는다. 사람을 물지 않는 날까지 교육을 받을 거다.
아.
이런 얘기를 스스로 얘기했었어요.
네.
그렇다라는 건 분명히 계속해서 교육이 필요할 만큼 반복해서 이런 일들이 발생했다는 것을 방증하고 있습니다.
이 어떤 나라에서는 사람 안락사 못지않게 개 안락사에 관한 이 논란이 뜨겁습니다. 물론 개가 병이 들거나 너무 늙어서 이제 편안하게 세상을 뜰 수 있도록 해준다는 뜻에서 안락사 그 논란도 있지만은 이 공격적인 성향이 너무 두드러진 그런 개를 안락사시키기도 합니다. 그 논란이 역시 이제 뜨거운데, 자, 이 정도 이렇게 반복해서 사람을 무는 개, 이 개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아마 법적인 정비가 필요하겠죠.
네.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물어서 상해나 사망을 이렇게 하면 안락사를 시킨다거나 소유단체 법률적인 조치를 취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 네.
아니면은 소유자에게 도살을 시키기 명한다거나 동물보호단체에 압류를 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견주들이 책임에 대해서 더 무감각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도 물론 뭐 사고입니다만 유족 측에서 더 이제 화가 나고 있는 부분은 그 사과라는 것이 진정성 있는 사과가 전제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조금 믿음직하지 않다는 것이죠.
아하. 예. 네. 네.
이를테면 사망 사건 이후에 뭐 개 생일 파티를 해준다든지 이런 사건이나 아니면은 지금 뭐 또 그 녹농균 이야기를 하면서 왠지 책임을 회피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진정성 있는 사과라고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이번에 아무튼 개 물린 뒤 일주일 뒤에, 엿새 뒤죠. 정확하게는 이제 사망한 이 한일관 김 사장, 유족들은 화장을 해서 장례를 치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좀 이렇게 석연치 않은 점이 많다면 부검을 했어야 하지 않는가요?
일반적으로는 대체로 부검을 하죠.
네.
그리고 알려진 거는 유족 측에서 처음부터 부검을 원하지 않았다고 했는데 이번에 보도를 보면은 병원에다가도 요구를 했고 경찰에 부검 절차를 문의하기도 했는데 경찰에서 부검을 하더라도 밝혀지지 않을 수가 있다고 하니까 고민하는데 녹농균이라는 게 나오니까 이제 그거를 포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 예. 네.
근데 이거를 보면은 녹농균이라는 것만 알고 이 녹농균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한 그 절차를 알아보는 거는 포기를 했다는 얘기인데 일반적으로 이런 피해자 유족들이 부검을 포기할 때는 가해자 측과 합의를 했을 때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최시원 씨 가족과 한일관 유족 측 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양자 간에 얘기를 잘 해서 그 합의를 하고 그만 묻기로 하고 넘어갔을 가능성이 있다고 보입니다.
네.
지금 현재 최시원 씨 가족 측에서는 합의안을 전달한 게 맞아요. 하지만 아직 합의 전 상태고요.
네.
그리고 사실 이제 병원 측에도 요구하고 경찰도 이제 이 중랑서에 이제 요청을 했는데, 자, 제가 만약에 유족입니다.
네.
그런데 이 사인이라는 건 병원에서 내는 거지 부검한다고 나오지 않는다. 지금 또 부검이 많이 밀려 있다. 오래 걸릴 거다. 그리고 지금 이 고인의 시신을 다 파헤쳤다가 헤집었다가 다시 꿰매야 되는데 그래도 되겠느냐. 이런 얘기를 듣는다면
사실상 포기하도록 만든 거군요.
저는 제가 만약에 유가족이라면 경찰의 의도가 뭐였든지 간에 유가족 입장에서는 아, 그래도 부검해주세요라고 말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희 얘기 중에 녹농균 얘기가 나오는데요. 그 녹농균은 녹색과 관련이 있는 그런 균입니다.
그 문제를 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일관 대표 김 사장, 이제 죽음에 대한 의혹이 증폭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유족은 이제 사망자의 혈액 속에서 녹농균이 검출됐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녹농균을 좀 자세하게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을지대병원 오한진 교수와 전화 연결해서 그 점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녹농균은 어떤 세균입니까?
네, 녹농균은 사실 뭐 우리 일상생활에서 쉽게 발견이 되는 균입니다. 주로 오염된 물에 많이 있는데요. 특히 물기를 좋아해서 욕실이나 주방용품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면 수저통이나 수세미나 뭐 샴푸통, 목욕용품, 가습기, 뭐 물바지 이런 곳에 존재하는 균인데요. 사실 이런 이름이 붙은 것은 1882년 게사드라는 과학자가 녹색 고름에서 분리를 해내면서 녹농균이라고 이름이 붙었습니다.
네.
이 녹색 색소인 피오시아닌과 그다음에 형광색소인 플루오레세인이라는 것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녹색을 띠게 되거든요.
네.
그런데 이게 일반적으로 발견되는 이런 녹농균은 사실 항생제 치료에 아주 쉽게 치료가 되고 그렇게 심한 그 증상이나 또는 염증을 유발하지는 않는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네. 자, 그렇다면 이 녹농균이 우리 일상생활 곳곳에 있다면은 이걸 어떻게 해야 없애거나 피할 수 있나요?
가장 좋은 것은 잘 말리는 겁니다.
아, 예.
물기를 제거하고 잘 말려서 보관을 하시면 이런 녹농균은 살아나기가 어렵거든요.
네. 네. 오 교수님, 이 녹농균에 네, 말씀해 주십시오.
그런데 대개 이제 그런데 이제 이 물기를 제거하지 않으면 이 녹농균이 살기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이죠. 네.
네. 자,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이 녹농균에 내가 이제 감염이 됐다. 그랬을 때 어떤 증상이 나타납니까?
사실 뭐 일반적인 그 세균 감염과 비슷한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염증이 생기면서 붓고 벌게지고 통증이 생기고 열이 나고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고요. 손톱 같은 데 염증이 생기면 뭐 녹색 반점 같은 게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뭐 일반적인 염증 증상과 비슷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사건과 관련해서 그 직접적인 연관 관계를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이 녹농균이 이번에 사망한 한일관 김 사장 혈액 속에서 나왔는가, 이게 제일 큰 관심사인데요. 이 프렌치 불도그에는 이 녹농균이 검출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은 이 김 사장이 개한테 감염됐을 확률이 있는 겁니까?
뭐 확신할 수는 없죠. 지금 뭐 어떤 게 정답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아무도 없을 거고요. 하지만 가능성을 열어두고 일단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어떤 가능성도 다 열어놓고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개를 통해서 감염이 됐을 가능성도 있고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죠. 이 녹농균 워낙에 생활 환경에 많이 있기 때문에 어디서도 들어갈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일반적인 정상적인 사람, 면역이 정상적으로 훌륭한 이 건강한 사람이라면 이 녹농균에 의해서 이렇게 금방 패혈증이 돼서 사망하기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네.
면역이 많이 떨어져 있는 당뇨를 오래 앓고 계셨다든지 또는 항암 치료를 받았다든지 면역성이 너무 떨어져 있는 아이라든지 이런 경우가 아니라면 항생제 치료를 하면 쉽게 해결이 되는 건데 치료가 되지 않고 패혈증으로 사망했다라고 하면 이제 가능성이 굉장히 여러 개가 생기는 거예요. 우선은 첫 번째는 이 다약제 내성인 이 녹농균이었을 가능성이 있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분이 워낙 면역성이 떨어져 있어서 그냥 일반적인 녹농균 감염인데도 불구하고 패혈증이 왔을 수도 있고. 하지만 이런 감염이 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가장 중요한 원인이 물린 상처잖아요.
네.
그 상처가 없었으면 사실 감염이 될 가능성이 없었던 거기 때문에 이 상처를 만들어낸 것이 이제 첫 번째 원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네. 자, 그렇다면 녹농균이 개한테서 옮아온 것이 아니고 가령 병원에서 치료받던 도중에 다른 곳에서 옮아왔다고 하더라도 그 감염 경로가 개한테 물린 상처가 됐을 수가 있다. 지금 이런 가능성을 보시는 거군요.
그럼요. 그 상처가 없었으면 일반적인 피부를 통해서는 쉽게 감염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상처를 만들어낸 것이 이제 첫 번째 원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자, 이번에 이 최시원 씨 아버지 최기호 씨가 사과문을 냈다고 하는데요. 한일관 김 사장이 치료받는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거나 2차 감염이 있을 수도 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랬을 가능성은 어떻게 보십니까?
뭐 완전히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 없을 것 같고요. 왜냐하면 이제 이런 패혈증이 생긴다는 것은 내가 견딜 수 없는 정도로 강력한 세균이 있었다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면역성이 많이 떨어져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조금 더 강력한 세균들에 의해서 패혈증이 왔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병원 내에서의 2차 감염도 확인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을지대병원 오한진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녹농균 감염 경로와 무관하게 이제 최시원 씨 이 가족들 어디까지 책임을 물을 수 있느냐, 이게 지금 논란 아닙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그 지금 녹농균 감염 경로를 얘기하시는데 사실 개한테 물리지 않았다면 병원도 가지 않았겠지요.
예. 아,
그래서 그 뭐 법적으로 1차, 2차 인과관계를 규명을 하겠지만은 그런 부분에서 분명히 책임 소재가 있을 텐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녹농균이 병원으로 감염된 것 같고 우리의 벅시에게는 나오지 않았다. 우리의 벅시에게서 나오지 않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요. 제가 이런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수많은 그 반려견을 키우는 애견 가족들이 있습니다. 제가 그 아파트 입구에서 아주 귀엽게 생긴 강아지가 저를 보다가 갑자기 깍 이렇게 물려고 하는 거예요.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이를 드러내면서 제가 너무 놀라서 제가 소리를 질렀죠.
네. 하하. 네.
그랬더니 그 개 주인이 뭐라 그러냐면 아, 우리 개는 안 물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제가 굉장히 이렇게 호들갑을 떤다는 식으로 이렇게 째려워 보시고 어떻게 하냐면 그 강아지를 이렇게 하시면서 놀랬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순간 너무 어이가 없고 아, 이게 물론 본인에게는 무척이나 소중한 가족이겠지만 엄밀히 말하면 개보다 사람이 먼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어찌됐든 개로 인해서 사람이 사망한 사건에 법적인 책임을 떠나서 도의적, 인간적인 책임을 느끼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이 최시원 씨 반려견 프렌치 불도그 그 논란이 이 들끓자 이번에는 최시원 씨가 과거에 한 발언을 두고 또다시 이 인터넷 공간이 뜨겁습니다. 최시원 씨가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언급을 하면서 좋아한다 이렇게 말한 사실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 풍신수길 임진왜란을 일으켰던 장본인 아니에요?
맞습니다. 물론 이게 일단은 일본의 팬클럽 회지와의 인터뷰였어요. 뭐 국내 언론과 인터뷰는 아니고 일본 하면 뭐가 떠오르냐라고 물었어요.
아, 예. 네.
질문이 누구를 제일 좋아합니까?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그때 최시원 씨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
도쿠가와 이에야스, 도요토미 히데요시, 오다 노부나가를 좋아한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중에서도 특히나 뭐 오다 노부나가를 더 좋아해서 뭐 그가 즐겨다는 굴튀김을 찾아서 먹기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다 이제 일본의 우리가 막부 시대라고 할 수 있죠.
저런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죠?
그 막부 시대 주역들이죠.
예. 아.
근데 그 중에서 그래도 특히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임진왜란을 일으킨 장본인인데 저는 이번 반려견 사건도 그렇고 이 발언도 그렇고 최시원 씨 혹은 이 가족들이 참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는 생각이 드는 게 특히 이 문제에 대해서는 역사의식을 얘기하지 않을 수 없죠.
네. 네.
아무리 일본 팬클럽 회지와의 인터뷰여도.
네.
그리고 이게 우리가 물론 일본 개인을 좋아할 수 있고 일본 위인을 좋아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나 이 이 임진왜란 또 그 이전 그 이후에 이어지는 한국과 일본의 이 깊은 역사적인 어떤 이 역사에 대한 이해가 있었다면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었겠는가. 그 부분이 좀 안타깝습니다.
역사에 조금이라도 분별이 있는 사람이라면 뭐 일본에 이제 좋은 문화도 있고 뭐 존경할 만한 일본인 왜 없겠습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분별이 있다면 가령 도요토미 히데요시나 이토 히로부미 같은 그런 사람들을 존경한다고 말하는 건 좀 가렸어야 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최시원 씨 쪽에서 뭐 해명을 한 게 있습니까?
예, 이게 본인이 그때 대망이라는 소설을 읽고 있어서 생각이 났다 그래요. 근데 대망이라는 소설은 박근혜 전 대통령도 구치소에서 읽고 있는 소설이라고 하잖아요.
예. 네.
저는 안 읽어봤는데 이 내용이 일본의 그 100년 전국시대 혼란을 이제 통일을 하고 막부시대를 열었던 세 영웅에 관한 얘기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내용이 삼국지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삼국지는 세 영웅이 어쨌거나 다 중원 통일에는 실패를 했잖아요.
네.
그래서 성공한 책을, 성공한 영웅들의 얘기를 정치인들이 좋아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 이게 최시원 씨가 왜 우리나라의 외국 가수들이 와가지고 세종대왕을 좋아한다 그러면 호감도가 높아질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공인으로서 좀 생각이 짧았고 우리나라를 침공한 사람을 좋아한다 그러면 어쩝니까? 다음부터는 호감을 사고 싶으면 차라리 초밥을 좋아한다고 얘기를 하세요. 음식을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아. 네. 자, 다음 얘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좀 어렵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이번에 아무튼 개 물린 뒤 일주일 뒤에, 엿새 뒤죠. 정확하게는 이제 사망한 이 한일관 김 사장, 유족들은 화장을 해서 장례를 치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좀 이렇게 석연치 않은 점이 많다면 부검을 했어야 하지 않는가요?
일반적으로는 대체로 부검을 하죠.
네.
그리고 알려진 거는 유족 측에서 처음부터 부검을 원하지 않았다고 했는데 이번에 보도를 보면은 병원에다가도 요구를 했고 경찰에 부검 절차를 문의하기도 했는데 경찰에서 부검을 하더라도 밝혀지지 않을 수가 있다고 하니까 고민하는데 녹농균이라는 게 나오니까 이제 그거를 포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아, 예. 네.
근데 이거를 보면은 녹농균이라는 것만 알고 이 녹농균이 어디서 왔는지에 대한 그 절차를 알아보는 거는 포기를 했다는 얘기인데 일반적으로 이런 피해자 유족들이 부검을 포기할 때는 가해자 측과 합의를 했을 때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쪽에서 최시원 씨 가족
되었다는 거죠.
네. 이 정도면은 최시원 씨 가족들, 그러니까 개 주인들한테 뭐 법적 책임을 좀 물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게 1년 전에 한일관 대표의 그 부추를 뚫을 정도로 물었을 뿐만 아니라 또 최시원 씨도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물었다고 하는데 이 과실치상의 경우에는 피해자가 합의하겠다 그러면 처벌을 할 수가 없어요.
네. 네.
그리고 과실치사는 인과관계 판명이 안 되잖아요. 지금 부검이 어려운 상황이니까.
네.
그런데 이 중과실치상이라고 하는 거는 반의사 불벌죄도 아니고 피해자의 의사와 상관없이 처벌할 수가 있고 또 상해까지는 인과관계가 명확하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 중과실이라는 거는 중대한 과실이라는 의미인데요.
아, 무거운 과실이다.
아, 예, 이게 중대한 과실이라고 근데 판명을 하기 위해서는 1년 전에 부츠를 뚫을 정도로 물었다.
예.
이것만 가지고는 좀 부족하고 이 사건 직전까지 이 개가 수차례 다른 사람을 물었던 그런 정황들이 드러나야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제 정황은 드러난 셈인데요. 물론 이제 증언에 따른 거지만 거기에 대한 뭐 증거 같은 게 필요한 겁니까?
증거 같은 게 필요하죠. 그리고 1년 전에 무는 거를 봤다, 뭐 그랬다 이거 가지고는 부족해요.
예.
사고 직전까지도 이런 일이 계속 발생했었어야 돼요.
네.
근데 아마 사건 직전까지 발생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 개 이름 벅시 이름으로 이 SNS를 운영하는데 거기서 나는 지금 형이랑 누나랑 교육받으러 간다. 일주일에 한 번씩 교육받는다. 사람을 물지 않는 날까지 교육을 받을 거다.
아.
이런 얘기를 스스로 얘기했었어요.
네.
그렇다라는 건 분명히 계속해서 교육이 필요할 만큼 반복해서 이런 일들이 발생했다는 것을 방증하고 있습니다.
이 어떤 나라에서는 사람 안락사 못지않게 개 안락사에 관한 이 논란이 뜨겁습니다. 물론 개가 병이 들거나 너무 늙어서 이제 편안하게 세상을 뜰 수 있도록 해준다는 뜻에서 안락사 그 논란도 있지만은 이 공격적인 성향이 너무 두드러진 그런 개를 안락사시키기도 합니다. 그 논란이 역시 이제 뜨거운데, 자, 이 정도. 최시원 씨 가족 반려견 프렌치 불도그에 물려서 숨진 한일관 대표 김 사장이 지난해에도 같은 개에 물린 적이 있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똑같은 개한테 물린 거군요.
네, 똑같은 게 물렸고 당초 이제 이웃 주민은 그때 옷만 찢어졌다더라, 그때 옷이 찢어질 정도로 심하게 물렸다더라 했는데 이걸 취재를 해보니까 그 정도가 아니라 부츠를 신고 있었는데 부츠를 뚫고 이빨이 뚫고 들어가서 다리에 상처를 입었었다고 합니다.
예. 네. 아, 예.
그리고 이게 뭐 물론 같은 분이 같은 개에게 물린 이 부분이 충격이고, 근데 이 반복성은 이미 뭐 슈퍼주니어의 멤버 이특도 물렸고 최시원 자신도 물렸고요.
네.
경찰 홍보단 시절에 코를 물려가지고 한 달 정도 활동에 차질을 빚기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개가 사람을 여러 차례 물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렇죠. 이 아파트 경비원도 물었고요.
하하.
계속해서 반복.
반복해서 사람을 무는 개, 이 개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지금 아마 법적인 정비가 필요하겠죠. 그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물어서 상해나 사망을 이렇게 하면 안락사를 시킨다거나 소유단체 그 법률적인 그 조치를 취하게 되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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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은 소유자에게 도살을 시키게 명한다거나 동물보호단체에 압류를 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견주들이 책임에 대해서 더 무감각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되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도 물론 뭐 사고입니다만 유족 측에서 더 이제 화가 나고 있는 부분은 그 사과라는 것이 진정성 있는 사과가 전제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조금 믿음직하지 않다는 것이죠.
하하. 예. 네. 네.
이를테면 사망 사건 이후에 뭐 개 생일 파티를 해준다든지 이런 사건이나 아니면은 지금 뭐 또 그 녹농균 이야기를 하면서 왠지 책임을 회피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진정성 있는 사과라고 받아들이기가.